여러분들 센스 있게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블로그 서이추 공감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영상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스모입니다. 이제 2-2 공략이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둡다, 어둡다. 이거는 아, 그래. 이걸 밟고, 이거는 펄럭 패널이라고 하는 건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접힙니다. 어우. 저 밑에 빠지면 분명 100% 즉사일 거다. 딱 봐도. 이번에 이걸 동시에 밟아서 길을 만들어 볼게요. 중간 묶어주고. 밖으로 나왔다. 밖으로 나왔어. 됐어, 됐어. 오, 너구리, 너구리. 이거 밟고 가면 되잖아. 오, 좋아. 이렇게 밟고 가가지고 뭔가 있다. 밖으로 나오니까 또 이게 있네. 이걸 이제 밟고 이렇게 태워가지고, 왜 금방 접혀, 왜 금방 접혀, 왜 금방 접혀. 클리어. 네, 어쨌든 클리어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보도록 하죠. 안녕.